코 닦아요, 온유?
닦고 세수도 하고.
다시.
세수 어떡해? 옳지. 응. 이렇게. 어, 예뻐.
와.
코도. 코 흥하고. 옳지. 응.
오.
코 흥.
우와. 우와.
흥. 됐다. 이제 끝.
우와.
그만해, 이제. 됐어, 이제. 진짜 코다. 끝.
오늘 아파트 해봐.
그만 좀 시켜라.
어? 근데 끝났어요, 이제.
빼불었다. 언니가 빼불었다.
아파트.
안돼, 안돼. 내려와, 이제. 그, 그만. 오늘은 그만. 얼굴 닦고.
음. 어, 조심, 조심. 어.
어이구.
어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온유야, 그러니까 엄마가 사뿐사뿐 걸어.